현재 모비노기에 존재하는 괴담은 사실일까? 첫 번째 괴담은 미지의 룬 중복. 미지의 룬에서 중복이 나온다는 댓글 제보가 있었는데 이것은 한 명의 일방적인 주장이 아니라 여러 유저의 제보를 통해 전해지고 있는 내용. 댓글 외에도 여러 제보가 들려오고 있는 상황인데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치명적인 버그인지 아니면 단순 루머일지 랭킹전 출시 전까지 존버할 계획이었던 미지의 룬 여섯 개를 지금 당장 개봉하면서 정말로 중복이 나오는지 확인해보기로 하였다. 미지의 룬 개봉 전 내가 모은 방어구는 총 열세 개인데 미지의 룬 여섯 개에서 중복이 나오지 않는다면 열아홉 개가 되어야 정상인 상황. 검증하는 김에 좋은 것 좀 주세요. 미지의 룬 가자. 눈먼 예언자가 나왔기 때문에 나름 만족스러운 결과긴 한데 미지의 룬 중복 여부를 확인해보니 방어구가 열아홉 개로 중복이 나오지 않고 미지의 룬이 정상 작동된 것을 확인. 한편으로는 미지의 룬이 정상 작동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버그가 실제로 존재하는 상황에서 운 좋게 중복을 피해서 룬을 획득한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한 검증이 더 필요할 것 같긴 하지만 영상을 따라한다고 존버했던 미지의 룬을 일부러 깔 필요는 없을 듯. 만약 미지의 룬에서 중복이 나온다면 변명의 여지 없는 치명적인 버그기 때문에 조치가 이루어져야 할 것 같고, 만약 미지의 룬에서 중복이 나온 유저라면 고객센터 문의 이후 미지의 룬을 다시 돌려달라고 게임사의 조치를 요구하는 것이 좋아 보인다. 첫 번째 괴담에 대한 검증 결론. 개인적으로 검증했을 때는 중복이 나오지 않았지만 여러 유저들의 제보가 들려오고 있는 상황. 만약 미지의 룬 중복 현상이 실존한다면 게임사의 빠른 조치가 필요할 듯. 두 번째 괴담은 던전 드랍률 감소. 은동전을 던전에 투자할 경우 페론 이 다시 삼 위주로 똑같은 곳만 돌게 되는데 똑같은 던전만 돌면 드랍률이 감소될 수 있고 여러 던전을 골고루 돌아야 드랍률이 올라간다는 주장이 극소수 일부 유저 사이에서 제기된 적이 있었다. 드랍되는 룬 파편 개수가 주요 근거로 제기되었는데 가지 않았던 던전을 새로 돌면 처음에는 룬 파편이 많이 나오다가 도는 횟수가 많아질수록 룬 파편이 점점 줄어드는 현상이 있다고 하는 것. 똑같은 던전만 돌면 드랍률이 감소된다는 주장이 사실인지 개인적으로 확인해봤는데 미지의 룬처럼 직접 기록을 남기지 못했지만 룬 파편 개수를 체크해가면서 던전을 돌아본 결과 페론 이 다시 삼을 계속 돌다 보면 가끔 룬 파편을 많이 주며 그동안 잘 가지 않았던 던전을 돌았을 때 기존보다 룬 파편을 많이 준다는 느낌을 받지 않아 룬 파편의 개수가 드랍률 차이의 근거라고 보기는 힘들 듯. 현 상황에서는 각 던전별 드랍률 차이의 검증은 어렵지만 나중에 좀 더 획기적인 주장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개인적으로 드랍률 차이를 검증해볼 생각. 두 번째 괴담에 대한 검증 결론. 룬 파편 개수 기준으로는 드랍률의 차이를 검증하기 어렵다. 세 번째 괴담은 변동 확률. 넥슨이 변동 확률 특허를 가진 것은 몇 년 전부터 알려진 내용. 게임에 실적용한 적이 없다는 것이 게임사 측 주장. 모비노기 유저들 사이에서도 변동 확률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된 상황인데 실제로 존재하는 특허 내용에 대해 여러 해석이 있을 수 있지만 한 가지 특정 관점의 해석 내용을 공유하면 가챠 시스템에 따라 확률 변동, 주변의 친구에 따라 확률 변동, 본인 장비 상태에 따라 확률 변동 등 모비노기에 실제로 변동 확률이 존재하는가에 대해서는 게임사는 확실하게 알 것이고 유저들은 알 길이 없으니 현재로서는 변동 확률을 게임에 실적용한 적이 없다는 게임사 측의 주장을 유저들이 믿어줘야 하는 상황인데 관점에 따라 변동 확률에 대한 한 가지 단서가 될 수 있는 내용은 바로 거지런 관련 게임사의 공식 오피셜이며 지금도 공지사항의 내용이 남아있다.
내용 중 중요한 것만 요약하면 클리어 보상과 별도로 각 던전 몬스터를 처치했을 때 정해진 한도의 보상 획득 기회가 설정되어 있는데 한도까지 다 사용하면 더 이상 보상 획득 기회가 주어지지 않고 던전을 클리어할 경우 각 던전 몬스터 처치 보상 획득 기회가 일정량 충전. 긍정적인 관점으로는 신규 유저 혜택, 부정적인 관점으로는 신규 유저에게 유리하게 적용되는 변동 확률 등 다양한 해석의 여지가 있을 듯. 변동 확률에 대해서는 아직도 유저들 사이에서 주기적으로 언급되는 주제 중 하나일 텐데 게임이 불투명하게 운영되고 있다고 주장하는 일부 유저들의 입장이 여러 공감을 얻어내고 있는 상황. 게임이 투명하게 운영된다는 인식을 유저들에게 심어주기 위해 변동 확률이 실제로 적용되고 있는지, 고지된 확률 외에 유저 특성에 따라 확률이 변동되는 점이 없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기회가 된다면 게임사에서 명확한 설명을 해주는 것이 필요할 것 같다. 세 번째 괴담에 대한 나의 생각은 상대방을 믿는 것이 거래의 전제 조건인 만큼 서비스를 제공받는 유저 입장에서는 게임사를 믿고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타 게임사의 사례를 참고하면 신뢰가 무너질 경우 큰 대가를 지불해야 할 수 있기 때문에 신뢰를 유지하기 위해 게임사에서 지속적인 노력을 해야 한다는 일부 유저의 입장은 공감되는 듯. 영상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